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 시즌 1부터 한 회도 빼먹지 않고 출연한 숨어있는 레전드 윤서현입니다. 제 연기는 그렇게 특별하지도 않고요. 화려하지도 않습니다. 그냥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유행을 타지 않아서 <laughs> 이제 오래 해먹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우리 팀은 일단 그 호흡이 너무 좋아서 그냥 그 리허설도 거의 그냥 리허설 하지 말고 한 번에 갈까? 그러면 한 번에 갑니다. 오케이 사인 나오고 합니다. 그 정도로 너무 이제 돈독해서 이렇게 오랜 세월 같이 하는 것 같고요. 저는 그 개인적으로 시즌 1부터 오면서 많은 비하인드 스토리를 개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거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면요, 제가 저 값싸게 팔아먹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저 라미란 씨와의 그 예전 아침 드라마에서 러브라인이 있었죠. 예, 그 제가 이렇게
근데 키스씬도 한 번 없었어요.
키스씬 없었죠. 근데 키스씬은 없는데 많이 만져봐서 제가 뭐 굳이 키스를 안 해도 저 여자가 어떤 여자구나 알고 있습니다.
아니, 그때 시즌 12에 제가 합류할 때였는데 그때 아마 아침 드라마 같이 했었을 거예요. 근데 <laughs>
머리 아파? 근데 지금도 근데 요즘 보면 라미란 씨가 저 줄곧 학교 동문이기도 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알고 지냈거든요. 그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올라가고 있더라고요. 저 친구랑 뭐 엮이기만 하면 저 실검에 오르고 하니까 저도 친해지고 싶습니다. 라미란 씨랑 엮이고 싶은데.
어떻게 한번 올려드려요? <laughs> 근데 저번 시즌에 그 마지막 회에 이제 서현과 저희도 이제 대본을 보면서 이건 뭐지?
네네.
뭐 이런 게 있었는데 이미 두 번 하셨잖아요. <laughs> 이 극중에서 또 재혼을 하신 상태고 그래서 둘의 로맨스나 이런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예, 저는 선호랑 로맨스를 가지는 걸로.
그럼 일방적으로 어떻게 좋아하는 걸로 <laughs> 했으면 좋겠습니다.
누가요? 제가요?
제가 네, 그만하자.
하여튼 아까 다른 캐릭터를 말씀해 주셨는데요. 영애 씨에서의 윤과장이나 임용희 나타샤에서의 오학주라는 인물이 제가 개인적으로 이게 한복도 잘 소화를 하고요. 슈트도 제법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너무나 잘 맞는 옷을 디자인해 주셔서 연기하기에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.
네, 그리고 저희 영애 씨 어머니 아버지 역할을 맡은 송민형 씨.